요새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벌써 9장까지 왔는데요. 이 요한계시록을 묵상하면서 제가 참 한 가지 의문이 드는 점이 있었습니다. 무엇이냐면, 이 요한계시록이 쓰여질 당시에 이 요한계시록은 그 당시 로마 제국의 황제에게 굉장히 큰 핍박과 고난을 받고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쓰여진 책입니다. 이 요한이라는 사람이 밧모섬에 유배를 가게 돼서 거기에서 하나님이 주신 환상을 보고 편지를 써서 일곱 교회에 보낸 것입니다. 그 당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황제 숭배를 거부하고 우상 숭배를 거부하고 고난과 핍박, 고통을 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이 주어진 것입니다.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이 그들에게는 큰 위로와 격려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생각해 보니까 우리에게는 이런 큰 고난과 핍박이 없습니다. 교회 나온다고 해서 누가 다리몽댕이를 끊어놓습니까? 무슨 누가 감옥에 쳐넣기를 합니까? 예수님 믿는다고 누가 큰 핍박을 합니까? 우리는 편하게 신앙생활 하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이 요한계시록이 우리에게 무슨 위로와 격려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 뭐 별로 크게 무슨 뭐 어려움이 없는데, 그런 이제 고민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이 로마 제국에 저항하였기 때문에 이런 고난과 핍박을 받았거든요. 우리에게 무슨 저항이 있습니까? 이 세상에 우리가 저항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과연 요한계시록이 우리에게는 어떤 도전과 메시지를 주고 있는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오늘 말씀은 다섯 번째 나팔 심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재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이 요한계시록이 6장부터 심판이 등장합니다. 세 가지 큰 심판이 등장하는데, 첫 번째가 인심판입니다. 인은 도장 찍는 걸 의미합니다. 도장 심판.
두 번째 심판이 이제 나팔 심판입니다. 마지막이 이제 대접 심판입니다. 요 세 가지 세트 심판이 주르륵 등장합니다. 근데 이 인 심판, 이 도장, 그 두루마리에 7개의 이제 인이 찍혀져 있는데 그 인을 뗄 때마다, 이 도장을 뗄 때마다 이제 재앙이 일어나는 거죠. 심판이 일어나는 겁니다. 7개입니다. 그 다음에 나팔 재앙도 7개입니다. 그리고 대접 재앙도 7개입니다. 세 가지의 큰 재앙이, 심판이 7개 세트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숫자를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당시 사람들이 이 숫자를 가지고 어떤 의미를 찾았거든요. 게마트리아라고 하는데, 그래서 뭐 666도 나오고 뭐 14만 4천 명도 나오고, 이 요한계시록은 굉장히 많은 숫자들이 등장합니다. 뭐 24장로도 나오고. 그런데 이 세 세트, 이 7번씩 이 세 세트, 이거는 3이라는 완전수를 의미하고 완성된 수를 의미하고 우리가 삼위일체 말하잖아요. 그 다음에 7이라는 것은 또 다른 완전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온전히 완전히 이루어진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을 볼 때는 우리가 문자 그대로의 의미보다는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상징적인 의미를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옆에 그 해석할 수 있는 책을 가지고 있는 게 좋습니다. 예. 아무튼 그래서 이 심판이 등장하는데 이게 이제 두 번째 큰 심판입니다. 이 나팔 심판인데 그 중에 다섯 번째 나팔 재앙 심판입니다. 어떤 이야기가 쓰여져 있습니까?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붑니다. 그랬더니 하늘에서 땅으로 떨어진 별 하나가 있었습니다. 하늘에서 땅으로 떨어진 이 별이 바로 사탄을 의미합니다. 이 사탄이 아비소스를 여는 열쇠를 받았습니다. 아비소스, 무저갱을 의미합니다. 이 무저갱이라는 것은 끝도 없이 떨어지는 그런 구멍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죽은 사람들이 가는 곳이 이 무저갱입니다. 음부, 여러분 아시죠? 예, 그곳을 의미합니다. 스올, 음부 이렇게 구약에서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이 신약에서는 이제 지옥이라는 개념으로 확장되게 됩니다. 그래서 악한 세력들이 거주하는 곳, 악한 세력들이 갇혀있는 곳이 이제 지옥이 됩니다. 그걸 이제 무저갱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거기에 문을 여는 그 악한 세력들이 거기에 갇혀 있었는데, 사탄이 거기에 갇혀 있었는데 그 악한 세력들이 문을 열 수 있는 열쇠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구멍에 그곳에 열쇠를 딱 여니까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연기가, 엄청난 연기가, 용광로에 큰 연기가 올라옵니다. 그리고 해와 하늘이 그 연기 때문에 완전히 어두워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무엇이 튀어나옵니까? 황충, 메뚜기 떼들이 튀어나옵니다. 엄청난 메뚜기 떼들입니다. 생김새도 굉장히 무섭습니다. 여러분 그 메뚜기 생김새를 여러분 한번 보시면 7절부터 나오는데, 모양이 전투 채비를 한 말들과 같고 머리에는 금 면류관과 같은 것을 쓰고 그 얼굴은 사람 얼굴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이빨은 사자의 이빨과 같고 쇠로 된 가슴막이와 같은 가슴막이를 두르고 그 날갯소리는 마치 전쟁터로 내딛는 많은 말이 끄는 병거소리와 같았습니다. 그것들은 전갈과 같은 꼬리와 침이 달려 있었습니다. 와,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거 무슨 SF 영화도 아니고 이런 실제 존재가 과연 있을까요? 뭐 종말의 때, 마지막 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게 종말이니까 진짜 이 세상의 마지막 때에 뭐 이런 존재가 갑자기 나올까요? 막 메뚜기가? 뭐 진짜 메뚜기라면 다 구워 먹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이것은 상징이죠. 예. 비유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강력한 존재가 등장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대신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에게 이 메뚜기는 재앙과 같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그 당시 이 요한계시록을 읽는 사람들에게는 이 메뚜기 재앙이 굉장히 큰 재앙이었던 것이죠. 우리가 출애굽기 보면은 이 이집트에서도 이 메뚜기 재앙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때 당시 이 메뚜기는 이제 우상이었기 때문에 그 우상 숭배를 정지하는, 그 우상 숭배하는 자들에 대한 심판이 결국 이 출애굽기의 10가지 심판 중에 하나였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메뚜기 재앙은 여기서는 하나님의 강력한 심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굉장히 특이한 점 한 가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 사탄이 무저갱, 지옥의 문을 여는데 자기 스스로 연 게 아닙니다. 자기 스스로 열 수가 없습니다. 열쇠를 누구한테서 받았습니다. 누구한테 받았을까요? 다른 사탄이 준 것일까요? 그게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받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사탄에게 지옥의 문을 여는 열쇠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사망과 음부의 권세를 이기셨죠. 사망과 음부의 모든 통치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열쇠를 사탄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탄에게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이 사탄은 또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이마에 하나님의 도장이 찍히지 않는 사람들만 해야 합니다. 이마에 도장이 찍히지 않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그 당시 로마 우상숭배에 빠져 있던 사람들입니다. 황제를 숭배하고 어린 양을 버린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만 해야라는 그런 명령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탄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기가 그 사람들에게 믿지 못하게 만들어 놓고 자기 사람을 지금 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은 자기 파멸적인 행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누가 명령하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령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는 사탄까지 조종하고 통제하고 움직이실 수 있는 그 권세를 가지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슨 믿는 사람들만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온 세상의 하나님이시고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사탄의 모든 힘과 능력까지도 조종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탄은 결국 자기 파멸적인 모습을 보이며 스스로 무너지고 만 것입니다. 이 메뚜기 떼들이 그런 어린 양의 그 도장을 받지 않은, 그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지 않은 그런 사람들만 공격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이 과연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로마 압제에 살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믿음 때문에 어떤 큰 핍박과 고난을 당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바벨론이라는 그런 시스템 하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에는 바벨론이라는 용어가 많이 등장합니다. 이 로마 제국도 바벨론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이 성경에서 바벨론은 악의 세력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탄이 자신의 힘을 모아서 세운 나라가 바로 바벨론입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이라는 용어는 악한 자들의 그런 나라와 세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는 로마 제국도 바벨론이라는 표현으로 등장합니다. 그 바벨론의 시스템을 거부하고 저항했던 사람들이 바로 머리에 인치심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고난과 핍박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오늘날 우리들은 무엇에 저항할 수 있을까요? 물론 바벨론이라는 그 눈에 보이는 나라가 아닙니다. 그러나 그 바벨론의 시스템, 성경이 말하고 있는 힘과 억압으로, 억제로 그 사람들을 통제하고 조종하는 그 바벨론의 시스템이 현재 이 세상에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너무나 유혹받기 쉬운 그런 가치관들입니다. 예를 들면 물질 만능주의입니다. 물론 우리가 뭐 바벨론이 직접 우리의 육체에게 해를 가하는 그런 나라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바벨론의 시스템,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 바벨론의 시스템이 현재 이 세상에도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물질 만능주의, 돈이면 최고다 하는 그런 바벨론의 그 영향력이 온전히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최근에 로또 열풍, 그리고 뭐 주식 열풍, 비트코인, 코인 열풍, 부동산 열풍, 이 열풍에서 벗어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습니까? 그 열풍에 같이 따라가면서 거기에 휩싸여서 한 방에 큰 돈을 벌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게 못하면 다 바보이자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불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돈이 이 제국의 우상입니다. 바벨론, 그 바벨론이 보여주는 그 얼굴이 바로 이 돈이라는 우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돈뿐이겠습니까? 권력도 쾌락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제가 주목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영상에서 봤듯이 이 소비주의입니다. 소비주의. 자본주의가 낳은 최고의 상품이 바로 소비주의입니다. 소비주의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뭘 사고 뭐 팔고 이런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뭔가를 내가 소유하고 소비함으로 말미암아 내 존재 가치를 느끼고 그 행복감에 젖어 사는 그런 모습을 의미합니다. 그냥 자기가 필요하지도 않는데, 진짜 필요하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삼으로써 자신의 만족감을, 그 가짜 만족감과 행복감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이 우리는 구매하고 있습니까? 물건들을 얼마나 많이 구매하고 있습니까? 저도 그럴 때 한 번씩 있습니다. 예? 완전히 그 지름신이 임했다고 말하죠. 막 싼 것만 막 사 제끼는 거예요. 그래놓고 1년에 한 번 입을까? 뭐 이런 적도 많고, 1년에 한 번 사용할까? 말까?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그 상품을 받아본 때의 그 기쁨이 있습니다. 그 순간에 그 만족감이 있습니다. 그 상자가 도착할 때까지 그 기다림과 그 만족감이 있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그 TV 보니까 어떤 분은 사정, 자기 그 재정 상황도 안 되는데 무슨 막 별의별 걸 다 사갖고 아내하고 싸우고 막 난리가 나더라고요. 자기 뭐 2년 동안 단 한 번도 안 샀어요. 캠핑 간다고 해놓고 캠핑 한 번도 안 갔어요. 캠핑 용품만 한 몇백만 원 들여가지고 사놓고. 예, 그런 거죠. 예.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고 속여가지고 결국 그 소비주의에 완전히 푹 젖어들게 만듭니다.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우리가 이 바벨론이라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이 바벨론에서 어떻게 저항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이 오늘 이 요한계시록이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질문입니다. 어린 양을 따를 것이냐? 피 흘린 어린 양을 따를 것이냐? 아니면 바벨론의 그 화려함을 따를 것이냐? 그것을 우리에게 선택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심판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의 심판은 놀랍게도 그 기한이 정해져 있습니다. 몇 개월입니까? 5개월입니다. 5개월. 이게 메뚜기의 수명과 똑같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사탄을 통해서 그 사탄의 졸개들, 사탄의 군대인 메뚜기 떼를 통해서 이 심판을 하시는데 그 기한이 정해져 있어요. 5개월 동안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죽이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고통만 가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죽지도 못해요. 죽고 싶어도 못 죽어요. 고통만 5개월 동안 죽으라고 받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그 멸망 그 자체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은 돌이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5개월이라는 제한된 그 시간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빨리 돌이키라고, 이제 더 이상 바벨론에게 그 통치 아래 있지 말고 피 흘린 그 어린 양 그 통치 아래 들어가라고 우리에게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느 통치에 아래에 있습니까? 바벨론의 통치입니까? 아니면 어린 양의 통치 아래에 있습니까? 아무리 예배를 많이 드리고 기도를 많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을지라도 세상 밖에서 바벨론의 그 영향력 아래 바벨론을 따라가고 있다면, 바벨론의 통치를 받고 있다면 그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사람이 아니라, 어린 양에게 속한 사람이 아니라, 이마에 도장을 받은 사람이 아니라 바벨론을 따르고 있는 사람입니다. 바벨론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오늘 심판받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어떤 그 두려움이 있습니까? 이 심판이 믿는 우리에게도 임할 수 있다는 그런 긴장과 긴박감, 그리고 그 두려움이 있지는 않습니까? 왜냐하면 가장 무서운 것은 그 바벨론이 교회 안에도 들어와 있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말하지만 세상이 말하고 있는 그 바벨론적 가치관을 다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돈이 최고라고 생각하고, 예배는 드리면서도 밖에만 나가면 돈이 최고라고 생각하고, 권력이 최고라고 생각하고, 내가 어떻게든 성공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여전히 바벨론의 영향력 아래 있는 것입니다. 그 바벨론의 엄청난 그 흐름 속에 떠밀려 가고 있는 것입니다. 떠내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심판에서 볼 수 있는 모습 중에 하나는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그런 고통이 찾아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도저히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그런 고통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완전히 영적 파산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육체적인 질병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육체적인 질병은 오히려 과학기술이 발전하면 치료할 수 있죠. 그러나 우리에게 더 심각한 질병이 있습니다. 바로 정신적인 질병입니다. 번아웃, 공황장애, 우울증, 이 엄청난 정신적 질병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죽으려고 해도 죽을 수가 없는 그런 고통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심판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바로 그런 식으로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 공허함 때문에 도저히 영적 파산 상태에서 벗어날 수 없는 그런 상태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심판의 목적은 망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다시 그 어린 양의 통치 아래로 들어오라는 것입니다. 초청인 것입니다. 초대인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왜 세상은 더 편리해지고 편해지고 발전하는데 왜 우리는 더 큰 고통 가운데 몸부림치고 있을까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인을 우리가 분별할 줄 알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하루빨리 그곳에서 벗어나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 장만 더 넘겨보십시오. 아무리 심판이 세게 와도 사람들이 회개할까요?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문제입니다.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멸망 가운데, 스스로 멸망 가운데 들어가고 맙니다. 주님은 이 심판의 말씀을 통해 이 바벨론의 그 통치 아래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더 이상 그 바벨론에 속하지 말고, 그 노예로 살아가지 말고 이제 어린 양 그 통치 아래로 들어오라고 초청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은 미래를 예언하고 있는 그런 단순한 책이 아닙니다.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를 알아보려고 읽는 그런 책이 아닙니다. 그래서 막 두려움 가운데 빠지고 막 이제는 이 세상을 등지고 어디론가 동굴에 들어가서 살아야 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책이 아닙니다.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려고 하는 책이 아니라 우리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이 바벨론의 흐름 가운데 저항하라고 우리에게 주어진 책입니다. 물론 지금 우리에게 엄청난 육체적인 핍박과 고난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과거에 있었던 바벨론이 여전히 현재에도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 바벨론에 저항하라고 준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우리가 큰 순교는 할 수 없습니다. 막 우리가 이 바벨론에 저항하기 위해서 내 목숨을 던지고 막 복음 전하다가 막 두드려 맞고 막 어디 막 감옥에 들어가고 그럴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의 삶의 그 자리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순종의 일들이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이 바벨론에 우리가 저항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작은 일들입니다. 여러분, 소비를 좀 줄여보십시오.
저부터 좀 줄여야 되는데, 문 앞에 보면 쿠팡 몽땅 쌓여있고 막 마켓컬리 막 몽땅 쌓여있고 막 바벨론 통치 아래에 있다는 그런 증거입니다. 그리고 막 눈이 돌아가지 않습니까? 막 코인에 투자하고 싶은 마음이 막 굴뚝 같고 막 한 방에 막 돈 벌 수 있다니까. 부동산 갭 투자, 투기 뭐 이런 것에 막 눈이 돌아가고, 로또 한번 나는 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에 로또에 막 줄 서고, 이런 모습들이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시험하는 바벨론입니다. 요한계시록을 통해 그 바벨론에 저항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벨론은 결국 스스로 파멸 가운데 들어가고 맙니다. 그러나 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는, 피 흘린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그 승리를 지금 우리에게도 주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그 당시 로마 제국 아래에서 고통당하고 핍박받고 있었지만 그들의 울부짖음과 그 눈물을 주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 요한을 통해 그 하늘이 열리면서 그 하늘의 환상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승리하고 계시는지, 어떻게 그 인치심 받은, 도장받은 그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고 계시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오늘날 우리의 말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벨론이냐 어린 양이냐, 그 선택을 과감하게 믿음으로 할 수 있는 우리 함께 걷는 교회 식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